60대 이후 성관계가 많은 사람이 오래 사는 이유. 놀랍게도 여러 연구에서 정기적으로 성생활을 유지하는 노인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평균 수명이 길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단순한 기분 전환이 아니라 의학적으로 장수와 연결된다는 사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첫째, 성관계는 단순한 행위가 아니라 분당 맥박이 빨라지는 유산소 운동과 비슷합니다. 꾸준히 할 경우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심근 강화와 혈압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둘째, 옥시토신과 엔도르핀이 분비돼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낮추고 불안, 우울 증상 완화에 효과가 있습니다. 실제로 정기적인 성생활이 정신건강 지표를 개선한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셋째, 면역글로불린 A 같은 면역 단백질 수치가 올라가 감염에 대한 저항력이 높아집니다. 즉, 감기부터 만성질환까지 전반적인 방어력이 강화됩니다. 넷째, 피부 접촉과 스킨십은 뇌신경회로를 자극해 외로움을 줄이고 사회적 유대감을 강화합니다. 이는 노년층의 치매 발병 위험을 낮추는 요인으로도 작용합니다. 즉, 60대 이후에도 건강한 성생활은 단순한 즐거움이 아니라 몸과 마음, 그리고 장수를 지켜주는 중요한 건강 습관입니다.